크리스마스 같아! 예.
다 들어오고 나면 바로
찍어주시는데 도대체 어디에 올리세요?
오랜만이다, 이렇게. 귀엽다.
루돌프 사고 싶어?
응. 우와, 이런 거 괜찮네.
그니까 하나 사야 될 것 같네.
어.
<laughs> 내가 이래서 을지로 오기 싫었다.
빨리 트리 사진 찍으러 갈래.
사진 찍을까?
음, 제대로 된 트리를 보는 것 같아.
크리스마스 같대죠.
크리스마스 같아. 우와, 여기 그것도 있네. 막 이렇게 해놨네. 아, 나 손 시려워서 못 찍겠어. <laughs>
진짜 한 소리 같아. 덜덜 떨면서 흥분해가지고는.
아, 진짜 추워. 나 진짜 손가락이 진짜 얼어버릴 것 같아. 나 봐봐.
택견 협회가 왜 저기 안 어울리게 저기 있냐?
음.
나 머리 왜?
아, 머리 진짜 개 이상하다. 너 어떡하냐? 응, 추워.
머리 왜 이래?
아, 괜찮은데 좀? 좀 지금 괜찮아. 굽힐 수 있어. 엄마야.
화장실 가기 편하게 말한다 진짜. 다 들어오고 나면 바로
예. 네.
안 찍어주실 거죠?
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저희가 코로나로 인해서 배우들 간의 포토타임이 없어요. 감사합니다. 저희부터 찍어주세요. 왼쪽으로 갈게요. 라스트 가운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많이들 찍어주시는데 도대체 어디에 올리세요? 한 번도 보지 못했어요. 여러분 혹시 에스엔에스 하시나요?
네.
어, 네. 아, 사회와 소통을 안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페이스북, 특히 인스타그램에 해시태그 샵 연극, 샵 죽어야 사는 남자, 샵 멀티남, 샵 오태근, 샵 귀여워, 샵 갖고 싶다 등등 남겨주시면 무려 세 개 상당의 좋아요와 댓글이 달려요. 저희예요. <laughs> 네, 많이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저희 배우들이 이렇게 무대 위에서 연기를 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여러분들 덕분인 것 같습니다. 제가 멋있는 거 한번 해봤어요. <laughs> 감사해요. 자, 크리스마스인데 뭐 가족분들, 연인분들이랑 좋은 시간 보내시고요. 지금까지 저희는 연극 죽어야 사는 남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물도 따라서 먹어.
숟가락도 있어야 되겠지?
응. 국물 떠 먹어야지.
넌 국물만 먹을 거면
감사합니다. 어, 이거 다 네 거야. <laughs> 네가 다 먹는.
개꿀이다. 너랑 먹는 게 제일 좋아라. 다 내 거야.
어이없어.
다 내 거야.
오랜만이다, 이렇게 먹는 거, 그치?
없어.
이상해, 머리. 어떡해.
망했어.
가자.
깐부치킨 알아?
깐부치킨 알지? 근데 완전 유명해졌다며?
저거 먹어보고. 원래 있었는데 유명해졌대.
원래 있었는데 완전 유명해졌다며?
맞아. 맞아, 맞아.
깐부치킨.
응. 여기 깐부니까.
우와, 여기 벽돌 완전 예쁘다. 스타벅스 완전 예쁘게 돼 있네.
깐부, 깐부. 어, 삼 층.
오늘 좀 뭐 한 것도 없는데 왜 이렇게 만족스러워? 그지?
떡볶이를 먹어서 그래, 중간에.
맞아. 떡볶이 존맛.
아니었으면 지금 살짝 불만족이야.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아니 떡볶이 너무 비싼 거 아니야? 나 양 보고 깜짝 놀랐어.
그니까, 요, 그니까 나, 난 좀 많을 줄 알았어.
난 사천 원이라길래 그 정도면 이천 원이야.
많았으면 좀 배, 배불렀지.
내 진심.
그니까.
우리 동네 떡볶이 선생님들이 다 화가 난다고 그러면.
떡볶이 선생님들?
응. 떡볶이 사장님들.
<laughs>
귀엽다.
루돌프 사고 싶어?
응.
우와, 내 동생이 트리 하나 놓고 싶다 했는데.
우와, 완전. 우와, 이런 거 괜찮네.
그니까.
카카오톡 선물하기에 구천구백 원짜리 있던.
여기 혜화잖아. 물가 개비쌈.
아, 진짜 내가 좋아하는 거 완전 많아. 이렇게 귀여운 거 완전 많잖아. 어디 갔어?
나 옛날에 이런 슬리퍼 신고 다녔어.
우와, 나 이런 슬리퍼 신었는데.
진짜?
어.
나 진짜 걔 관종이다라고 생각했어.
가자.
우와, 나 이거 사고 싶다.
뭐?
비행기. 삼십 센티미터 날아가는 거.
아이씨, 빨리 가.
아이, 빨리 가?
<laughs> 아니, 아니, 아니.
너가 그렇게 말했잖아.
우와, 귀여운 거 짱 많다, 여기도.
찍고 있는 거야?
어, 나 이런 거 너무 좋아해. 어, 어, 너무, 어,
<laughs> 하나 사야 될 것 같네.
어. 돈이 없으니까 가자.
<laughs>
야, 근데 있잖아. 왜 이렇게 사람이 없어, 또?
그니까, 아, 진짜 을지로.
아, 진짜.
<laughs> 내가 이래서 을지로 오기 싫었다니까.
<laughs> 아니, 왜, 왜 이렇게.
<laughs>
아니, 을지로 이상해.
맞아? 또 이상한 책방 같은데, 막,
아니, 여기 맞아. 이 길로 가는 거 맞아. <laughs> 이상해.
대로 갈걸.
<laughs> 왜?
<laughs>
여기 너무 느낌이 이상해?
어, 이상해. 크리스마스 아닌 것 같아.
너무 안 크리스마스야?
어.
갑자기 좀 유령도시로 왔어?
어, 이런 도시야, 여기. 사람 한 명도 없어.
갑자기 한량, 아, 추워! 으, 추워. 아, 진짜 추워 미치겠다. 진짜 사람이 왜 한 명도 없냐?
힙합이 힙합의 도시야?
아니, 왜 사람이 한 명도 없어?
힙합의 도시라 그래?
어, 어, 힙지로잖아.
할렘관데.
<laughs>
할렘도 아니야, 그냥 딱.
진짜 왜 그럴까, 여기?
사람도 없고.
왜 여기는 밖에는 아무도 없는 걸까? 항상.
안에 가면 있어?
안에 가면 사람 완전 많잖아.
아, 추워서 그런가? 아닌데? 아까 혜화에 사람 엄청 많았는데.
아니야, 아까 너 아까 못 봤어? 혜화 못 봤어? 혜화에 사람 엄청 많잖아.
홍대 갈걸. <laughs> 거리두기 여기 열심히 하나봐.
야, 저거 아니야?
모르겠다. 아니, 왼쪽에 있는 건데?
어, 딱 저건데.
어? 야, 저건가? 어, 저 샹들리제가.
딱 저건데?
어, 저긴가 봐. 야, 저긴가 봐. 건너야 돼, 건너야 돼.
야, 딱 저거지.
어, 야, 너 어떻게 봤냐?
역시.
어, 너 어떻게 봤어?
역시 나야.
저쪽에 있는 거를? <coughs> 아니, 뭐야? 어떻게 봤어?
역시.
야, 저 밑에 저, 저, 저 간판. 네모난 조그만 불빛 들어오는 저 간판이 내가 본 블로그에서 본 거야.
이게 내 눈썰미다. 진짜?
어.
역시. 아니, 저 눈에 딱 저거야, 근데.
역시 잘했어.
딱 저 샹들리에가.
어, 그니까 너 어떻게 봤어? 난 이쪽에 있는 줄 알았는데. 응. 여기 맞아. 어디로 올라가는 거야?
딱 봐도 여기잖아.
야, 근데 여기 또 올라가는 길이 왜 이래?
어떻게 막, 유리 막 깨지는 거.
헐, 뭐야.
역시 힙합의 도시.
<laughs> 음. 아니, 괜찮아. 빨리, 빨리, 빨리 시키고 싶어.
빨리 뭐.
빨리 나 그, 저 그림 그리고 싶어.
주문 먼저 해. 빨리 자리 내달라 해.
<laughs> 야, 만지지 마.
이런 거 있으면 꼭 만지고 싶어.
<laughs> 왜?
어, 이거 떨어질 것 같아.
아, 야, 건들지 마.
일로 옮길까?
알았어, 알았어. 옮겨, 옮겨. 옮겨, 옮겨.
다른 거 같지 너.
아, 왜 옮겨? 네가 따라?
이거 먹다가 떨굴 것 같지?
아, 옮겨. <laughs> 야, 제발 그러지 좀 마. <laughs> 제발 그러지 좀 마.
이렇게?
어, 너무 벽에 붙이지 말아줄래? 야! <laughs>
호들갑 떨지 마.
내가 호들갑 살아서 더 그래?
어, 너 때문에 더 그래.
<laughs> 아, 개웃기다.
다 너 때문이야.
아, 개웃겨. 대충 하지 말고.
짠.
<laughs>
민정맨입니다.
아, 귀여워.
야, 개잘 썼는데?
잘 썼네.
넌 쓰리 할 거야? 이거 안 쓰고?
아니, 메리, 메리 쓸 거야. 아니, 왜 이걸 빨간색으로 집어넣었어?
완전 귀여운 거 할 거야?
어. 아, 근데 너무 눈사람.
완전 열심히 하네. 난 이게 단데.
나의 예술혼을 불태우겠다.
민정민.
눈사람 그릴 거예요. 우와, 대박이야. 빨리 먹어. <laughs> 얼른 썰으세요.
두 손으로 따르는 거야? 너무 많이 따라하는데요?
너무 많이야?
와인 원래 조금씩 따라 먹는 거야. 이 교양 없는 놈아.
<laughs> 진짜 짜증난다.
<laughs> 짠 할까?
어. 이거 들고 사진 찍어야 되는데.
음, 짠, 짠.
에.
맛있니? 와인도 맛있어?
이만큼만 따라달라고?
원래 이렇게 하는 거라니까. 빨리 이렇게 해서 마셔. 이렇게, 이렇게.
짠. 다시 짠. <laughs> 집에 간다. 너 얼굴 왜 이렇게 빨개, 근데? 머리도 이상해.
술 마셔서 지금 그러 정리할 시간이 아니야.
<laughs> 을지로 안녕.
추워 죽겠어.
안녕. 빨리 해.
경, 경찰이다, 경찰.
너도. 을지로 안녕. 야, 빨리 해야지, 너도.
안녕. 손 못 빼.
<laughs> 주황손 못 빼? <laughs> 을지로 안녕.
아, 존나 추워.
<laughs>
와.
안녕.